현재 강좌는 augment 코드 강좌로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E augment 코드를 배워볼 건데요. E 코드를 분석을 해보고 그 다음에 샵 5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E 코드의 구성음은 미, 솔, 샵, 시죠. 자, 미, 그 다음에 솔, 샵, 솔, 샵이 여기 있죠. 솔, 샵, 그 다음에 시. 자, 5번 줄도 시고 그 다음에 3번 줄도 미죠. 1도죠. 그래서 도수로 말씀드리면 1도, 5도, 1도, 3도, 5도, 1도로 구성이 된 이 코드에서 이거를 저희가 이제 샵 5도를 해줘야 한다는 거죠. 그래서 보통 이 코드는 어떻게 치시냐면은 2번 줄, 2번 줄을 지금 5도라고 그랬죠. 그래서 3번 줄을 2번 줄하고 같이 누르는 거죠. 그렇게 되면은 구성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자, 1도, 5도. 자, 이 부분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자, 1도, 5도, 다시 1도, 3도, 샵 5도. 자, 그래서 이렇게 4번 줄은, 자, 5번 줄이죠. 5번 줄은 일단 놔두시고요. 이렇게 그냥, 자, 1번 줄은 그냥 자연적으로 뮤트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치면은 화성학적으로는 틀리지만은 E augment 코드입니다. 기타에서는 가능하다는 거죠. 제가 화성학적인 코드하고 기타적인 이론적인 거하고는 좀 다르다고 말씀드렸죠. 자, 여러분들이 이 augment 코드를 배우실 때 개념을 알고 계셔야 돼요. 어떤 사람은 이렇게 강좌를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떻게 폼이 다르기 때문에, 하지만은 그 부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. 화성학적으로 맞냐, 하지만 기타적으로는 편하게 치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코드를 잡고 이렇게 3번 줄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, 자, E augment 코드가 된다는 거죠. 자, 여기에 5도가 있습니다. 하지만은 괜찮다는 사실. 자, 하지만 내가 예를 들어서 정확하게 내 연주를 하고 싶다. 특히나 이 아르페지오를 하시는 분들은 피크 아르페지오도 마찬가지죠. 자, 이럴 때는 이 5번 줄을 내가 일부러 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러면은 정확하게 맞습니다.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면 6번, 5번, 4번, 6번, 4번, 3번, 2번 이 줄만 친다는 거죠. 6번, 4번, 3번, 2번 줄만 친다는 거죠. 자, 이렇게 아르페지오를 치면은 이 augment 코드가 완벽한다는 거죠. 자, 내가 더 완벽하게 스트로크를 치시고자 한다면은, 자, 이렇게 새끼손가락 하나 남죠. 이 부분을 이렇게 5도가 아닌 샵 5도를 눌러주는 거예요.
자, 이렇게 되면은 화성학적으로 완벽한 E augment 코드가 된다는 사실. 자, 이렇게 5번 줄을 내가 치셔도 된다는 사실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E augment 코드였습니다.